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예레미야 24장 1절에서 2절과 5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유다 왕 여호야김의 아들 여고냐와 유다 고관들과 목공들과 철공들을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옮긴 후에 여호와께서 여호와의 성전 앞에 놓인 무화과 두 광주리를 내게 보이셨는데, 한 광주리에는 처음 익은 듯한 극히 좋은 무화과가 있고 한 광주리에는 나빠서 먹을 수 없는 극히 나쁜 무화과가 있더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이곳에서 옮겨 갈대아인의 땅에 이르게 한 유다 포로를 이 좋은 무화과 같이 잘 돌볼 것이라. 내가 그들을 돌아보아 좋게 하여 다시 이 땅으로 인도하여 세우고 헐지 아니하며 심고 뽑지 아니하겠고, 내가 여호와인 줄 아는 마음을 그들에게 주어서 그들이 전심으로 내게 돌아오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유다의 왕 시드기야와 그 고관들과 예루살렘의 남은 자로서 이 땅에 남아있는 자와 애굽 땅에 사는 자들을 나빠서 먹을 수 없는 이 나쁜 무화과 같이 버리되. 아멘. 오늘 본문은 주전 597년에 남왕국 유다 여고냐 왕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간 때를 배경으로 합니다. 이 일로 여고냐를 중심으로 하는 포로 정부가 바벨론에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남왕국에는 바벨론이 세운 시드기야를 중심으로 하는 자국 정부가 생깁니다. 여고냐는 여호야김 왕의 아들입니다. 그리고 여고냐는 여호야긴으로도 불립니다. 부왕 여호야김은 바벨론 정부가 세운 남왕국 유다 왕이었습니다. 여호야김은 바벨론의 신하가 되어 남왕국을 3년간 다스리게 됩니다. 하지만 3년이 지나면서 바벨론의 반기를 듭니다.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은 배반한 남왕국을 공격하였고 여호야김의 아들 여호야긴, 즉 여고냐가 왕이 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여고냐 왕은 3개월간 통치하였는데 바벨론은 다시 침략하여 왕과 고관들을 포로로 끌고 갑니다. 오늘 1절 말씀은 이처럼 여호야긴 즉 여고냐가 바벨론으로 끌려간 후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후 바벨론은 여고냐의 삼촌인 시드기야를 왕으로 세웁니다. 시드기야 왕은 11년간 통치하였는데 통치 말기에는 반바벨론 정책을 펼칩니다. 남왕국 유다 국민들 중 일부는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여고냐 정부를 지지하였고 일부는 바벨론이 세운 시드기야 정부를 지지하였습니다. 성경 관점에서 보면 포로로 끌려간 이들이 남은 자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8절에는 유다의 왕 시드기야와 그 고관들과 예루살렘 및 애굽에 사는 사람들도 남은 자로 묘사됩니다. 큰 위기를 맞은 나라 입장에서는 바벨론이든 남왕국 유다든 애굽이든 살아남은 자는 다 비슷해 보일 것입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선지자에게 성전 앞에 놓인 무화과 두 광주리를 보이십니다. 좋은 무화과와 나쁜 무화과 두 광주리입니다. 두 무화과 광주리는 두 무리의 이스라엘 백성을 말합니다. 여기서 좋은 무화과는 갈대아, 즉 바벨론 땅에 가게 된 유다 포로들입니다. 그리고 나쁜 무화과는 훗날 바벨론에 저항하던 시드기야와 그 고관들과 예루살렘 백성들입니다. 그리고 애굽으로 자발적으로 이주하여 살던 사람들도 나쁜 무화과입니다. 나쁜 무화과는 먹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쁜 무화과는 버리고 흩으실 것입니다. 남왕국 유다에 남아 끝까지 저항하던 남은 자들은 그들과 그 조상들에게 주신 땅에서 멸절하게 됩니다. 반면에 우리가 보기에는 분명 적국이요 남왕국 유다를 식민지로 삼은 바벨론 제국의 공무원으로 살아간 이들의 남은 후손이 좋은 무화과로 분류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좋은 무화과를 적국 바벨론에서 잘 돌보실 것입니다. 바벨론 포로들은 다시 약속의 땅으로 인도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하나님의 역사 심판 방식이 오늘 우리가 생각하는 역사와 민족의식과 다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진행하시는 방식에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성도와 한국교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당시의 바벨론과 남왕국 유다 및 애굽 등지에 흩어져 있던 남은 자들이 다 좋은 무화과가 아니었음을 읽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벨론 포로와 그 후손들을 부르실 것임을 읽었습니다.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희들도 주의 뜻이 이루어짐을 믿음의 눈으로 보게 하옵소서. 영적인 안목이 열리게 하옵소서. 우리 뜻이 아닌 하나님 뜻이 선포되고 이루어짐을 깨닫는 믿음의 성도와 한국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